모든 것이 다 오르는 고물가 시대에 폭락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쌀값입니다. 사십오 년 만에 최대 하락이라고 합니다. 칠월 이십오일자 팔십 킬로그램당 산지 쌀값이 십칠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이십이만 원을 웃돌았던 전년에 대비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내려간 가격입니다. 이 고물가 시대의 쌀값 폭락은 농민들에게 두 배, 세 배로 고통이 가중됨을 의미합니다. 민주당은 지난 유월부터 정부의 쌀 수급 안정 대책을 촉구해 왔습니다만 무엇보다 정부의 안일한 인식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지난 일일 정황근 농림부 장관은 국회에 출석해서 쌀값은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이를 수요와 공급의 문제로 한정하는 한 쌀값 폭락 문제 해결은 요원합니다. 쌀을 주식으로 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쌀 농사의 문제는 식량 안보적 차원에서 접근해야 하고 시장의 과잉 공급 문제는 어, 정부 차원의 수급 조절과 대체작물 전환 지원을 통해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농협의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정부의 태도도 문제입니다. 칠월 말 기준 농협의 쌀 재고는 사십일만 톤으로 전년 대비 칠십삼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추세가 구월 신곡, 어, 수매까지 이어지면 농협은 약 이십만 톤 이상의 재고를 떠안게 됩니다. 정부의 쌀 수급, 어, 조절 정책 실패가 농협까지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팔월 십팔일 오늘은 쌀의 날입니다. 정부는 이제라도 쌀 수급 안정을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된 쌀을 최소한 십만 톤 이상 추가로 격리하고 국제식량기구 권고 비축량을 국내산으로 충당하는 등 현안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민주당도 필요시 시장 격리 조치를 법적으로 의무화하는 양곡관리법 개정과 식량 안보 대책 강화 등 근본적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원내대표님 말씀도 있었습니다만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국민은 강도 높은 국정쇄신을 요구하고 있는데 정작 대통령은 자화자찬으로 일관했습니다.
본인이 내부 총질 메시지를 보내며 여당 비상사태를 가져온 장본인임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사과나 해명은 없었고, 주가 조작, 논문 표절, 권력 사유화로 얼룩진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아예 질문조차 나오지 못하도록 원천 봉쇄했습니다. 한마디로 소통을 위한 기자회견은 불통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국민들은 이제 겨우 백 일이 지났느냐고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동시에 남은 사 년 구 개월이 대체 얼마나 혼란스러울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해방 이후 지난 칠십 년간 기적의 역사를 써왔습니다. 식민지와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했지만 산업화와 민주화를 성공하고 지난 문재인 정부 당시 공식적으로 선진국에 진입한 첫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민주당은 이 기적의 역사가 뒤로 후퇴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여당의 잘못과 비판을 통한 반사 이익에만 기대지 않겠습니다. 민생의 현장에서 국민들과 함께 대안을 만들고, 어, 국회 입법과 정책을 통해 책임 있는 대안정당으로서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위성곤.